아, 드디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드디어 움직입니다. 움직이는 것 같지가 않은데?
같지 않고요. 거짓말이라고 치고 지나갑니다. 난 너무 아파요.
아, 맞네! 뭐가?
아,
봐봐, 봐봐! 저쪽으로 가고 있잖아.
보이지 누나?
와, 옆으로 가고 있다.
어, 진짜 가고 있네요. 나 진짜 가고 있어요. 저거 보세요.
옆으로 가는 거 보여요?
네네, 보내.
옆으로 가고 있어요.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와, 너무 이 순간을 기다려왔어.
맞아.
우와, 나 안 자고 여기서 계속 여기 구경하고 싶어요.
출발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십구 탄이 시작되었습니다. 출발했어요, 배가.
아, 맞다. 십이 탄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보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맞다. 십삼 탄이었나? 십삼 탄, 십삼 탄 시작합니다.
맞아요. 댓글도 남겨주세요. 보입니까, 옆으로?
야, 이제 잘 움직이네.
여기 오면
자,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보시죠. 여기로 봐요, 여기로. 여기가 제일 잘 보여요. 와, 이제 떠나는 중이에요.
와, 진짜 느껴져요.
대한민국이야, 안녕.
잘 느껴지.
이제 우리는 일본으로
안녕, 우리나라.
아, 그리웠어, 안녕.
야, 오 일 후에 다시 만날 거야.
육 일호야.
Bye bye Korean, bye bye Korean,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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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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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n.
아, 추워요, 근데. 그래도 봐야 해. 이 순간 얼마나 기다려 왔다고!
저기요, 오리 씨, 이거 거꾸로 <laughs> 옆으로 가로 누가 됐는데 어떡해요?
왜요? 아, 추.
문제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비교하면 움직이는 게 잘 보여요.
야, 진짜 잘 움직인다, 이거. 이렇게 되고 있어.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움직이는 거 안 보일 수도 있겠어요. 실제가 아니라서.
맞아, 이거. 근데 실제로 진짜 잘 움직여져요, 이게.
네, 쭉, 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어, 맞아. 저 상자를 보시면 아, 아실 거예요. 상자들 지금 제가 카메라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
담배 피는 곳이라니.
지금 저 카메라 가, 가만히 있어요. 이모, 여기, 여기, 여기로. 아, 잠깐만요, 잠깐만. 엄마, 잠깐만, 이것만 찍고. 이것만 찍을게. 이것만 찍고 저쪽으로 이동해야겠어요. 어, 이제 빨리 움직인다. 응, 담배 냄새. 어.
와봐!
잠깐만, 잠깐만. 자, 드디어, 드디어 바다로 나왔습니다.
저기 티가 나요. 와봐요.
여기도 티나.
와봐, 와봐.
와, 자, 드디어. 저 지금 도라비타한테 끌려가고 있어요. 아, 내 옷 좀 봐. 제일 따가라고.
와, 배가 움직여요. 진짜 티가 잘 나네.
오! 화물배도 있어요. 화물배 옆에 보이시나요?
어디?
됐어요.
네, 오, 저기 있네요.
아니라 하기 편해요.
자, 이 배가 보이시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댓글도요.
<laughs> 댓글도 빠지지 않아. 아, 추워.
우와.
이걸 보는 당신도 춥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을 꾹꾹 눌러주세요. 어...
지금까지 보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남겨주세요.
모두 남기세요. 조, 나쁜 거 말고 좋은 것만 느, 남기세요. 안 그러면 제가 하 그냥 장난이에요. 저 잘 움직여요 지금.
이러다가 좋아요랑 구독 취소한다니까.
장난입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laughs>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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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와, 근데 좀 빠르다, 배치고는.
응.
근데 약간 무서워요.
와, 이거 실제로 보면 진짜 속이 울렁거립니다. 이래서 사람들이 배멀미를 하는 거예요.
저는, 저는 멋져요. 멀미가 저는, 저는 차멀미만 있어요.
나는 배멀미는 없는 것 같은데.
아, 나도. 아, 맞다. 나 약 먹었지.
나도 먹었어. 엄마가 줬어.
약 먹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배, 원래 나 없을 수도 있고.
나는 원래 없는 것 같은데.
나도. 난 차멀미가 심하지.
자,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맞아요.
딴 데로 이동해서 볼까, 한번? 여기서 한번 볼까? 다시. 여기서 한번 봅시다.
이게 여기 너무 티가 안 나요.
맞아, 여기서 거의 티가 안 나. 여기가 제일 잘 보여. 물살 보이시죠? 지금 되게, 되게 신기한. 이제 영상 끊을까? 나 추운데 이제 자고 싶은데. 일단 애들한테 가볼게요. 왜 이러고 있냐. 어. 자, 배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 이제 영상 끊을게요. 안녕.